Hi 영불스, my 영불스.
영탁이 하고 싶은 말은 Hi 영불스, my 영불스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스TV입니다. 이제 영탁의 CGV 영화 개봉이 D-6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영불스들이 영탁의 무대 인사를 보려고 그야말로 티켓 전쟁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탁쇼2가 CGV 예매율 탑10에 등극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개봉도 안 한 탁쇼이지만 그만큼 영탁의 영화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과연 영탁의 탁쇼2 예매율이 얼마나 올랐기에 벌써 탑10에 등극을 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와 더불어 영탁의 무대 인사, 중고거래 사기 소식까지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영탁은 마이원픽에서 6월 월간 차트 트로트 부문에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탁에 이어 2위는 임영웅, 3위는 김희재, 4위는 이찬원, 5위는 장민호, 6위 정동원까지 미스터트롯 탑6의 인기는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원픽에서 1위를 거머쥔 영탁의 CGV 탁쇼2 영화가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CGV 홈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상영 중인 영화와 앞으로 개봉이 될 영화까지 예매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예매율 1위는 탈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디서 익숙한 영화가 보입니다. 2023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2가 자랑스럽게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영화 예매율은 현재 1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예매율을 살펴보면 2.8%의 예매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9위 핸섬가이즈의 프리에그는 93%, 11위를 기록 중인 듄파트2는 96%의 프리에그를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영탁의 탁쇼2는 99%의 프리에그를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이 영탁의 영화에 대한 기대지수가 대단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 개봉도 안 했지만 예매율이 2.8%를 기록하며 CGV 예매율 탑10에 자리하고 있는 영탁의 탁쇼2 자랑스럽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인기가 있는 만큼 영탁의 티켓도 중고거래 시장에서 티켓 가격에 몇 배를 붙여 사기가 극성을 치고 있습니다. 영탁의 탁쇼2 티켓 가격은 25,000원입니다. 하지만 중고거래에서 진행 중인 영탁의 무대인사 티켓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탁 무대인사 탁쇼 7월 19일 통로 2인 둘만의 자리 연석 통로석 명당자리라며 티켓을 파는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이곳을 살펴보면 계속해서 영탁의 CGV 무대인사 티켓을 팔려는 사람들의 글이 중고나라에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 중에 한 곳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탁쇼2 무대인사 7월 19일 금요일 CGV 용산 아이파크몰 사관 14시 30분 마지막 무대인사라며 2연석에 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영탁의 인기가 대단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티켓들은 절대 사지 마시길 바랍니다. 피케팅에 실패한 댓글들을 살펴보면 전 티켓 실패했지만 영탁님 응원할게요. 저도 실패했지만 가고 싶은 곳으로 딸 지인들과 함께 보러 갑니다. 다 이런 놈들 때문에 실제로 영탁의 무대 인사를 보려고 했던 영불스들이 실패를 하는 것입니다. 피케팅에 성공할 확률이 그만큼 적어지는 뜻입니다. 이런 티켓을 사면 살수록 나중에도 계속 피케팅에서 업자들이 무더기로 티켓을 구매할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보냈다가 사기치고 돈만 갈취해가는 사례도 많이 있으니 절대 사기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영탁의 탁쇼2 CGV 예매율이 탑10에 든 소식과 탁쇼2 티켓이 중고거래에서 극성을 치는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박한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난 성격이 급해.